예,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하루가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사무엘상 19장 18절부터 24절 말씀 읽었는데요. 예, 오늘 말씀은 다윗이 사울이 죽이려고 해서 사울에게서 도저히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그대로 있다가는 이제 천상 죽임 당할 것 같아서 도망을 간 내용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사울은 그 나라의 왕입니다. 그러니 다윗이 어디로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마땅히 도망갈 데가 사실은 없죠. 그 좁은 나라에서 왕이 찾아내려고 하면은 숨어 있기가 참 마땅한 곳이 별로 없습니다. 완전히 사람들이 안 사는 산골짜기나 우리나라는 산골짜기지만 그 나라는 광야나 이런 데로 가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숨어 있기가 참 어렵죠. 더군다나 다윗은 이미 유명해져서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디로 도망가기가 참 힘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이 지혜롭게 생각한 것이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께로 피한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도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 아직 성전이 없는 그런 시대였죠. 그러나 그렇다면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선지자 사무엘이 있는 성막을 이렇게 지키고 있는 사무엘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그 시대에는. 그래서 다윗은 사무엘에게로 도망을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라마로 가서 사무엘이 사역하는 라마로 가서 그곳에서 사무엘을 만나고 다윗은 사무엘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다 고합니다. 이런 것이죠. 사무엘에게 사울이 자기에게 한 짓을 이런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이 다윗을 받아들여서 그와 함께 선지학교라고 할 수 있는 라마 나욧으로 가서 그곳에서 다윗을 데리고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대에 사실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울의 힘이 안 미치는 것은 없죠. 그러나 사울조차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곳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은 바로 하나님의 전과 그에게 기름 부음 받은 사울로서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무엘, 이 사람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을 지키는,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 전을 지키는 사람 사무엘에게로 이렇게 도망가서 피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거든 하나님께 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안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후에 또 다윗이 나중에 어디로 도망갑니까? 그곳에서도 더 이상 다윗이 피해를 줄 수 없어서 나중에 광야로 도망가지 않습니까? 광야 사람이 살 수 없는 그곳이지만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다윗은 그곳에서 안전하게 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그곳이 성전이 됐든지 광야가 됐든지 어디가 됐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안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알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무엘이 다윗을 데리고 라마에서 나욧으로, 라마 나욧으로 이렇게 가서 그곳에 함께 지내면서 다윗을 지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다윗이 하나님의 지켜주심 안에서 안전한지를 이제 그 뒤에 이제 본문은 그것을 설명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이 다윗이 도망간 것을 알고 있었는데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사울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잡아오려고 합니다. 우리 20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예, 사울이 다윗을 잡아오라고 군사를 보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들이 오자 그곳에서 무장해제를 시켜버리십니다. 그들에게 예언을 하게 하시고 그들이 완전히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꼼짝을 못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혀 무력적인 방법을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그 영혼을 사로잡으셔서 다윗을 지켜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곳은 선지학교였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께서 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패했는데 그 소식이 사울에게 들렸습니다. 여러분, 죄인들은 집요한 면이 있습니다. 죄인들은 집요한 면이 있습니다. 그 정도 되면은 하나님의 뜻을, 그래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이 그 정도 되면 하나님 뜻을 깨닫고 중단해야 될 텐데 계속해서 죄를 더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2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하더라. 몇 번을 보냈다고요? 세 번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사울도 명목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무 소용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서 그냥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사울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울 보세요. 얼마나 악합니까? 그 정도 되면은 한 번은 그렇다 치더라도 두 번쯤 그 정도 되면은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구나 깨닫고 멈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세 번씩이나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 번에 끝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엔 자기가 직접 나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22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면서 예언을 하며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이 악한 사울은 이제 사람들을 보내서는 안 되니까 자기가 직접 나서는 것까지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사울이 초조해하고 얼마나 집요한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은 항상 그 마음에 두려움과 초조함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얼마나 두려움이 있고 초조함이 컸던지 이렇게까지 죄를 더하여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이제 나서서 가서 붙잡아 오려고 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힘이 왕이라고 좀 더 크고 뭐 저기 밑에 있는 쫄병이라고 힘이 적고 하나님 앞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왕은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이 상대하기에 버거우시고 저 쫄병들은 별로 힘이 없는 자들이니까 그들은 쉽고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사람이나 왕이나 왕이 가진 힘이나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대단한 힘의 차이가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저 아무 힘도 없는 쫄병이나 모든 군사를 부리는 왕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아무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기가 가면 좀 더 달라질까 싶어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에게 더욱더 수치스럽게 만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라마나욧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의 영이 그를 사로잡으셔서 예언하게 하시고 걸어가면서 예언하게 하시고 사무엘 앞에 서서는 발가벗고 그 앞에서 하루 밤낮을 지내면서 왕이 발가벗고 그곳에서 예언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면 다 발가벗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한 나라의 왕이라 할지라도 발가벗겨짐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뭐 하는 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다 발가벗겨진 것을 깨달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모든 것을 진실되게 내어놓고 기도한다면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더 사랑받고 칭찬받고 기도에 응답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